네, 지금은 방송실 세팅하는 거를 좀 녹화해 놓으려고 또 저 말고 다른 분이 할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보이는 이제 방송실, 네, 저기에 가시면 저 방송실 문을 열려면 일단은 어, 교육자실에 이 사무실에 있는 문을 여시고요. 비밀번호는 아시겠죠? 그리고 이쪽에 예, 여기 걸려있던 키를 가지고 이제 어, 문을 여시면 됩니다. 네, 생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 방송실의 좀 특이사항은 뭐냐면 먼저 지금 어, 전원 여기 어, 앞에 보이는 여기에서 전원을 이 파워를 누르셔야 됩니다. 이 파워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불이 켜집니다. 불이 켜지고, 네, 그리고 이제 들어가야지 안에 전원이 이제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전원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오셨죠? 오셨으면 여기에서도 주의사항 먼저 하나 알려드리면 이 에어컨이 어, 안에 사무실에 누가 계실 때 저걸 키면 여기가 전원이 내려갈 수 있대요. 그래서 어, 뭐 에어컨은 이거 리모컨인데, 네, 안에 지금 보통 목요일은 요즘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켜놨고요. 더워서 네, 이 선풍기도 이렇게 이제 켜놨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컴퓨터를 여기 전원을 켜고요. 켜시고 네, 여기 컴퓨터 전원을 두 개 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컴퓨터는 여기 화면과 여기 화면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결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쪽 컴퓨터는 네, 요 화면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어, 아까 저 밖에서 켜셨던 저 전원을 키면 이 콘솔의 전원이 들어옵니다. 전원이 들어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은 됐고, 요 카메라, 요거는 이제 카메라 컨트롤인데 여기 전원은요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네, 여기 안쪽에 보이시죠? 네, 여기 키면 여기 전원이 들어오고요. 여기 파워라고 하는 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이제 카메라가 일 번, 그러니까는 그 이 여기 있는 일 번인데 이 카메라 저기 밖에 저기 어, 위에 있는 피티지 카메라 저게 이제 켜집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됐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포인트가 하나가, 이 패드가 어디 있냐면 이 패드가 여기 사무실에 없고요. 저쪽에 있습니다. 네, 저기, 저기를 여시면 저기 안에 왼쪽에, 왼쪽, 왼쪽 부분에 있습니다. 꺼내 오셔가지고 이제 비밀번호를 넣으시고 이렇게 켜시면, 어, 뭐가 있냐면 여기 엠아이 홈, Mi Home이라고 있는 거를 눌러주시면, 네, 이 이렇게 화면이 되고, 네, 이렇게 이제 여기 상황이 보입니다. 이제, 어, 예배가 진행되고 할 때 요걸로 이제 모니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음악이 있는데요. 음악을 이제 비지엠 같은 거 기도하실 때 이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뭐 빵이라고 <laughs> 적혀 있는 거 고모디오 들어가시면, 네, 여기 이제 예, 선한 능력으로도 있고 뭐 저녁 기도회도 있고 뭐 이런 거 들어보시고 트시면 되는데, 이 빵이 이제 기도할 때 이 노래를 트는 것 같습니다. 이걸 틀어놓으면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 콘솔에서 이제 이 여기 채널 일에서 팔 번을 있고 구 다시 십육 번이 있는데요. 어, 구 다시 십육 번에 보면 여기 폰이 있습니다. 이 폰을 올려주시면 나오죠? 노래가? 네, 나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 피씨라는 거, 요 십삼 번, 십사 번은 이제 피씨에서 나오는 이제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 구 다시 십육 번은요, 키보드, 기타, 바이올린 볼륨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일 다시 일에서 팔 번은 다 마이크입니다. 근데 여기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 마이크 번호가 있고, 여기 마이크는 여기 이제 안쪽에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 마이크를, 어, 해당되는 마이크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일단 전체적인 세팅을 알려드렸죠. 자, 카메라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겠는데요. 카메라는 일단은 두 대입니다. 두 대. 두 대인데, 어, 여기 카메라 씨 원은요, 저기 걸려있는 피티지 카메라입니다. 저쪽에 걸려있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피티지. 자, 그리고 이 번 카메라는요, 지금 이거 새로 다는 건데 어떻게 다냐면 여기 <laughs> 오셔서 그 카메라가 저기 안에 이제 구비되어 있는데, 저 카메라를 여기 이 피티지에다가 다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백 원짜리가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서 여기 부착시켜 주시고, 얘를 여기, 여기 이제 슈라고 하는데 여기다가 이제 연결시켜 주시고, 이와 같은 형태로 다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여기 뭐 인터넷 선도 있고 카메라 컨트롤, 이걸 요거를 꼭 꽂아 주셔야 돼요. 요거를 꽂아 주셔야 줌인, 줌 아웃, 줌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선이 이제 중요한데, 요 선을 이렇게 이제 저는 항상 여기에 충격이 안 가게끔 하려고 여기다 이렇게 돌려서 이 선이 이 뒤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이 선은 저 박스에 있습니다. 요 박스에, 네, 요 박스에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선 정리는 이제 이런 게 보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안 보이게 잘 해주시고, 네, 참고로 선을 이렇게 돌리면서 감아 주셔야지 잘 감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여기 빔을 키셔야 됩니다. 빔이 안에 보면 흰색 리모컨 있는데 켜주시고, 어, 이, 이것도 이제 내리셔야 되는데 보니까 한, 네, 요 정도. 그러니까는 한 칸, 두 칸, 두 칸하고 반이 조금 안 되게끔 해야지 이게 이제 영, 이 화면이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가 신경 쓰실 게 많죠? 네, 우리가 보고 있는 줌, 저거, 아, 씨씨티비. 네, 씨씨티비야, 잘 부탁해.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화면도 켜주셔야 되겠죠. 이 화면도 켜주시고. 자, 리모컨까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 자, 요거는, 요거는 저 카메라, 네, 요 카메라, 네, 저기 카메라 리모컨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빔 프로젝트, 요거는 뒤에 화면 모니터, 네, 대충 아시겠죠? 요거는 이제, 어, 빔 프로젝트 화면, 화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네, 뭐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고, 네, 이왕 시작된 김에 이제 유튜브 설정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유튜브는 이제 저는 이제 잔디를 이렇게 여기다가 열고 하시-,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음, 처음에 하시면 이 아템 소프트웨어라는 거, 요거, 요거를 열어주셔야 됩니다. 요걸 열어주시고, 열어주시면 이제 요런 화면이 이제 뜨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뭘 하냐? 여기 로고, 실제로 송출되는 로고가 이제 위지엠이냐 아니면 예수 동행교회냐 이제 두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해주시냐면 복원을 파일로 들어가셔서 어, 복원을 눌러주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더블유제이씨씨가 그 교회 거고, 여기에 보시면 더블유제이엠 어, 십이월 십팔일 거, 이 십오 좀 짧게 되는 십오 시 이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이걸 열기 해, 하시면 어, 이 송출되는 로고가 교회에서 위지엠으로 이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실제로 방송이 나갈 때는 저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 로고가 이렇게 박혀서 이제 나갑니다. 예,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어, 유튜브 설정인데 이 설정 하실 때 요 로고가 중요해요. 이 로고가 어, 요 파란색은 교회 거, 그리고 초록색은 위지엠 거예요. 예수동행운동. 요걸 변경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변경하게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걸 누르시면 요 계정 전환에서 이제 교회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래서 뭐 중국 예수동행운동인 것 같은데 요렇게 어, 만 팔천오백 명 되어 있는 걸 눌러주시면 요렇게 이제 변경이 됩니다. 네, 요 위에 것도 있는데 요거는 사실 뭐 안 바꿔주셔도 돼요. 요 유튜브 채널 안에서 요걸로 바뀌고, 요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스트리밍 시작이 딱 되는데 이게 이걸 눌러주시면 어, 요 화면으로 이제 뜨는 거죠. 들어가셔서 요 수정을 눌러주시고 제목, 내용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미리 보기 이미지인데요. 미리 보기 이미지 보시면 여기 점이 있습니다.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 변경 해서 내가 원하는 사진 이렇게 넣어주시면 썸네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재생 목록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예수동행 목요 예배 이렇게 해서 완료해 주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네, 지금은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대기 화면이 이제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방송이 이제 시작되겠죠. 방송 시작되면 이런 것들을 다 만져주시고 카메라도 조정을 하고 하시는데, 아, 할 게 많네요. 하다 보니까. 이 카메라는 이제 씨원과 씨투가 있잖아요. 씨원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씨원이 있고 씨투 이렇게 이제 카메라를 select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씨원을 해서 요 밑에 자판에 가서 어, 그래서 일 번 해주시면 이렇게 넓은 거, 이 번 하면 이렇게, 그죠? 조금 작은 거, 그리고 이제 삼 번을 딱 누르면 이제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을 해놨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이 번을 누르고 그럼 얘가 이제 select이 되면 저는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돌리면 줌도 되고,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앞부분에 놔둬서 이렇게 쭉 돌려서 이제 만약에 이제 기도하시는 분들 많이 왔다 그러면 이렇게 돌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앞쪽에다가 이제 갖다 놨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사람들이 많이 안 왔으면 이제 앞에 세션하고 이제 인도자들 보이게끔 이렇게 해놓고. 자, 참고로 여기 뭐 이렇게 포커스, 화이트 밸런스 조리개 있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만약에 조리개를 씨 원에 조리개 누르면 얘가 오토가 되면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다시 눌러주면 매뉴얼로 되는 거고, 예, 이거는 뭐 참고하시면 되고, 이제 가장 이제 마지막 다 준비가 됐다. 이제 소리도 적절하고 영상도 괜찮고 유튜브도 준비됐고, 이제 피피티, 아, 피피티를 빠먹었네요. 피피티는 여기서 이제 피피티를 여셨, 여셨죠. 여셨고, 어, 여기서 이제 처음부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영상이 지금 제가 이거를 전체 했더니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처음부터 하고 어, 네, 넘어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다시 이렇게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껐다가 다시 켜주고, 네, 이렇게 됐죠? 그럼 이게 이제 위에 화면까지 같이 보시면 슬라이드 쇼를 해서 처음부터 하면 저렇게 넘어갑니다. 그죠? 그러면은 얘로 이렇게 이렇게 넘겨주면 넘어가고, 이 화면이 이 피피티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시면. 그러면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 여기에서 화면을 내가 선택을 해서 송출하겠다는 거거든요. 유튜브로. 그러면은 이제 그 이 화면을 이 화면을 일로 넣을 수도 있고, 그죠? 이 C 카메라를 일로 넣을 수도 있고, 씨 투 카메라를 넣을 수도 있고, 이건 피씨는 이제 유튜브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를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 아, 여기 이건데요. 이걸로 컨트롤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일 번이 피피티 넓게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일 번이 피피티, 이 번은 없죠. 삼 번은 이 카, 삼 번 원 카메라, 사 번은 이제 씨 투 카메라예요. 그러면은 내가 처음에 씨 원 카메라로 송출하고 싶다 그러면 이 컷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컷, 컷 하면 넘어가죠. 자, 그리고 사 번 이건 준비 화면이죠. 준비 화면, 이거는 송출 화면, 프리뷰 프로그램. 그래서 이거를 컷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컷이나 네, 오토 하면은 dissolve로 이런 식으로. 찬양할 땐 dissolve, 그냥 설교할 때는 컷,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피피티는 일, 이렇게 해서 피피티 일 번 눌러주고 컷 이렇게 하셔도 되죠.
네, 이왕 하는 김에 피아이피까지 <laughs> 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만약에 어, 설교자를 보여주고 싶어요. 설교자, 설교자 보여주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설교자 삼 번 카메라 이렇게 가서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설교자 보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찬양 감-, 자막에 설교자를 여기서 띄우고 싶어. 그러면 이 피아이피라고 하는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on을 눌러주면, 그죠? 이렇게 이제 들어가죠. 들어가죠. 네. 아, 근데 요거는 지금 문제가 P, 피아이피를 누르면, 어, 지금 일 번으로 지금 설정을 해 놓으신 거예요. 피피티만 들어가게. 그러면, 어, 보니까 저 위에, 저 위에, 그죠? 여기 위에 가셔서, 어, 스위처에 가셔서 얘를 피피티가 아니라 씨 원으로 해 놓으시면, 자, 바뀌었죠. 또 피피티로 바꾸면 피피티 이런 식으로, 그죠? 씨 원. 음. 저는 사실 이게 찬양 인도자보다 자막이 먼저 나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씨 원으로 넣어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여기 보시면 on air가 있습니다. On air, on air. 이거를 누르시면 송출이 되는 겁니다. 이제 유튜브로. 그래서 마지막 이거를 준비되시면 딱 눌러주시면 한 버퍼링이 한 이십 초 정도 delay가 되면서 이제 방송이 되는 겁니다. 네, 이 정도로 조금 인지를 하고 계시면 이 방송실의 운영은 어, 기본적인 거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빠, 빠먹, 빼먹은 거 있을까요? 음, 일단 끄실 때 잘 끄시고, 제가 이 카메라를 마지막에 안 꺼가지고 아까 혼났는데 이 카메라 뚝 끄시고 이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